더우시겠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어, 거의 두 시간 가량을 약속 시간에 늦어가지고 어, 표정은 굉장히 온화하신데 지금 마음 상태는 그러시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정말 뭐 할 말이 없습니다. 네.
예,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아, 저도 마스크를 좀
네.
예, 예.
벗어도 될까요? 네. 어, 두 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결혼 삼 년 차에 서른 살 된 저는 손성현이라고 하고요.
저는 김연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이제 신청을 해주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우선은 어, 공사를 하고 어, 되게 시행착오들이 있었는데 그런 거를 나누고 싶어서 원래는 블로그 글을 썼는데 그걸로 전달이 조금 미숙한 점이 있어서 아, 너무 아쉽다라고 생각하던 차에 이제 평소에 보던 채널인데 어, 이런 거 하신다고 해서 어, 나도 하면 좋겠다 생각을 했고 <laughs>
네. 아, 네네네. 음, 어, 네. 음.
<laughs>
여기 지금 살고 계신 곳은 자가시죠?
예, 저희 지금 작업 삼십이 방 세 칸,
네. 몇 평이에요? 칸.
세 개.
화장실 두 개.
어, 어, 좀 이따 뭐 둘러는 보겠지만, 어, 화이트 인테리어 엄청 깔끔하게 하신 것 같아요. 혹시 뭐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거 해보셨어요, 이전에?
아니요. 저희는 거의 관심 없었고 이거 하면서 처음 공부했어요.
네. 어, 준비 기간은 혹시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가 집 계약을 한 거는 이십 년 유월에 하고, 사실 그때 어, 계약을 할 때 이 집 상태를 아예 못 봤어요.
네네네. 아,
여기 원래 이제 세입자분이 살고 계셨는데 어, 그분께서 좀 그때 당시에 코로나도 심하고 막 이래가지고 좀 애도 어린 애가 있고 이래서 어, 그래서 좀 그 꺼려 하셔서 못, 못 보고 일단 계약도 하고, 그 다음에 공사가 저희가 작년 구월에 했는데 그때까지도 못 봤거든요, 한 번도.
음, 음, 네. 어, 어, <laughs> 어떻게 계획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이게.
예, 그래서 어디가 어떤 상태이고 어떤지를 아예 모르니까 사실
음,
그냥 다 해야겠다.
막막했었는데, 그래서 그냥 일단 그냥 다 하자 이럴 거면.
음. 아, 올 리모델링으로?
<laughs> 예, 예, 그렇게 해서, 그래서 뭐 이제 카페 찾아보고 이런 건 한 일 년 정도 보긴 했죠.
네. 음. 철저하게 역시 준비된 만큼 결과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왜냐면 하다가 놓치는 부분도 많고 시간에
예.
음,
쫓겨서 아, 이거를 더 알아봐야 되는데 막 선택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있잖아요.
음.
예.
그러면 총 비용은 혹시 얼마나 들었어요?
총 기간은 실측부터 공사 완료까지 한 달, 실제 공사 기간은 삼 주, 그리고 비용은 삼천육백 정도 들었어요.
오. 음, 여기 비율이 뭐 어떻게 될까요? 아, 반셀프랑 셀프랑.
어, 사장님들 불러서 했고요.
아, 직영공사? 네네네.
네, 저희가 한 거는 베란다 페인트 칠만 했어요.
음, 정도. 네네네. 특히 그러면은 일 년 동안 공부하시면서 정말 많이 도움이 됐다 하시는 그런 게 있을까요?
처음에는 유튜브로 네, 현희님이나 어, 많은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업자분들의 영상을 많이 봤고, 이제 디테일한 거는 카페.
<laughs> 네네네. 음, 음,
그래서,
세링 카페
네네네.
그래서
있잖아요. 예, 그쪽에서 정보를 좀 많이 찾아서 봤죠.
어, 네. 거긴 진행하시면서 특히나 좀 신경 쓰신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그 전 집이 사실 거기도 구축이었는데 좀 추웠거든요.
네네네. 아,
그래서 일단 샤시는 무조건 하자.
네네. 좋은 걸로 하고.
네.
예, 그 다음에 제 이제 와이프는 화장실 쪽 깨끗하고 좀 이뻤으면 좋겠다.
음, 네.
음.
기대, 기대해봐도 될까요?
예. <laughs>
아, <laughs> 가성비인데?
단열 공사는 따로는 안 하신 거죠?
네, 단열은 근데 사실 이제 비용적인 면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음, 그러면은 샤시를 좀 다 바꾸고 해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샤시를 저희가 바꾸고 나서 이제 관리비 같은 거를 이제 받잖아요.
네.
그 관리비 내용 안에 같은 평형 대비해서 뭐 얼마나 난방비가 사용이 된다 뭐 이런 게
음.
네.
비교가 되거든요.
아,
같은 평형들이랑 비교했을 때 난방비가 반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셀프 인테리어 어, 이제 진행하시면서 가장 이제 힘들었던 부분 어떤 부분일까요?
일단 저희는 일반인이잖아요.
그렇죠.
그 전에 뭐 인테리어 경험도 없었고 하니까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정 잡는 그게 좀 처음에 힘들었어요.
음,
음.
음, 그,
되게 여러 공정이 있잖아요. 뭐 이거는 마무리를 뭐 어디서 목공해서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음,
음, 맞아.
미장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걸 모르니까 그런 게 너무 막막했어요.
음,
예, 때문에 유튜브를 좀 보면서 아, 이런 공정에는 뭘 하는구나 라는 거 보고 셀인 카페를 해서 이렇게 정보를 얻고 일정 잡고, 물론 주 여기서 했지만 <laughs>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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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다음에 힘들었던 거는 업자분들을 불러서 진행을 하면 저희가 관리를 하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실제로 해보면 전혀 그렇지가 않고, 예.
음, 그쵸.
네.
<laughs> 예.
하나하나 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되고, 말씀드린 게 제대로 이행되는지도 확인해야 되고.
음, 맞아요.
네.
음,
그 일정이 끝나면 그날 저녁에는 와서 다 정리를 다 하고 다음날 어떻게 할지도 다
음.
음, 그쵸.
정리를 다 해놔야 되는, 예, 그런,
음.
자재 같은 것도
예.
세팅해놓고.
필요하면 다 세팅 다 해놔야 되고.
그쵸.
맞아요.
그게, 그게 일반적인 직장인으로서 출근을 했다 퇴근을 해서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체력적으로 좀 그렇더라고요.
제대로, 네. 음, 그거를 삼 주 동안 딱 하신 거예요?
네.
안 싸우셨어요?
그쵸. <laughs>
<laughs> 저희는 싸우진 않았어요.
네.
서로 힘들어서 <laughs> 힘든 걸 아니까 뭐
네.
네.
이렇게 뭐 감정적으로 뭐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그냥 몸이 지치고 힘들어서.
네.
<laughs>
<laughs>
밥을 사 먹자.
네.
식비가 엄청 나왔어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식비.
네.
네. 지쳐가지고 나중에 못하는
네.
네.
것보다 하시고 나서 아, 이거는 진짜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했지만 정말 마음에 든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여기 티비, 티비 건 거요.
아, 정면에 티비? 자세한 거는 이따가 네,
<laughs>
<laughs>
보면서 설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집 구경을 한번 해보죠, 지금. 음.
알겠습니다.
집들이 선물입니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뭐 이런 걸 다.
티비 브랜드 하는
믹서기?
응.
건데
오.
음.
업체에서 이번에 인수를 했대요.
아.
아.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관은 뭐 딱히 뭐 특징적인 건 없을 것 같은데, 거울은 와이프가 밖에 나갈 때 최종적으로 신발이랑 옷이랑 다 입었을 때 확인하고 싶어 해서 거울을 달아놨고, 여기는 밑에 신발장도 새로 이거 짠 거거든요.
네. 네. 네네.
밑에 좀 띄어서 무드등 등 넣어 놓은 거고요. 여기 직부 이거는 안에 센서가 있는데 이것도 매립형 센서로 해서 안쪽에다 센서를 넣어놓고 도배를 친 거거든요.
어, 진짜요? 어, 감지가 돼요, 그러면?
예, 감도가 높은 걸로 하면은 이 감지가 돼요.
좋네요. 그러니까 감지기가 외부로 드러나지 않으면서도 감지가 되니까.
예. 예. 현관문은 댐퍼라 그래야 되나? 이거는 저희가 따로 사가지고 저희가 교체한 거고, 페인트 칠은 저희가 직접 페인트 사다가 칠을 한 거고요.
네. 어, 이게 시트인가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네.
퍼티도 하고 샌딩기도 사서 샌딩도 했어요.
예, 샌딩도 하고, 예, 그렇게 했고요.
어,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여기 도어락도 저희가 따로 사다가 네. 직접 달았습니다.
중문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름은 스윙 도어인데요.
네네.
이게 그 이렇게 접히는 스윙 도어는 아니고 이렇게 천천히 닫혀요.
네.
그래서 좀 다치지 않는, 다칠 위험이 적은 그런.
음.
도어고
신발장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희가 이 푸시 형태 아니면은 여기 은색 목찬넬, 은색 찬넬이었는데 그냥 이 푸시로 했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그거 보기 싫지. 네네네. 네.
그거 보기 싫어서. 근데 이거
좀 불편해요.
<laughs>
<laughs>
불편하고 부셔졌어요.
어.
어.
아, 저 밝은색 타일 하신 거 어때요?
이게 처음에는 예쁜데, 그러니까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그랬을 때 이제 밖에서 묻어오면 좀 보기가 싫습니다.
네. 그치, 그치. 밖에서 이제. 네네. 네. 아, 오늘 비 오는 날도 아닌데 저 발자국 다 제 거예요.
<laughs> 예.
네. 제 거라.
<laughs> 저희가 아까 아침에 걸레질을 해놓긴 했는데 <laughs> 예, 그래서 웬만하면 좀 어두운 색깔로 하는 거를,
네. 그럼 아까 그렇게 이제 극찬하시던 티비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맞아요.
보통 이제 매직 케이블이라고 해서 투명한 선 하나로 이제 전원이랑 그 입력 신호랑 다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근데 셋탑이 좀 커요. 걔를 따로 둬야 되잖아요.
음.
근데 보기가 너무 싫어서 사실은 그 셋탑들이랑 이제 인터넷이랑 뭐 저기 에어컨 뒤에다 다 숨겨놨고요. 그 다음에 선 같은 경우에는 그게 투명 케이블이긴 한데 아무리 투명이라고 해도 좀 보이거든요.
네네. 네네네.
은색깔로. 그래서 보기가 싫어서 이 벽이 지금 콘크리트가 아니거든요.
음.
뒤에 이제 구멍을 뚫어서 이 선을 뺄 수 있는 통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뒤쪽에다가 선을 넣고 여기 에어컨 뒤쪽까지 이렇게 빼놓은 상태인 거예요.
아.
예.
저게 뒤에는 뭐 어떻게 정리하셨어요? 특별하게 정리하신 거예요? 아니면 안 보이게만 하신 거예요?
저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인터넷에 보면은 똑같이 이렇게 셋탑을 벽에 걸 수 있는 게 있어요.
아.
브라켓을 구매를 해서 저기 벽에다가 브라켓을 달고 그 위에다가 올려놨죠.
네네. 어.
사실 이 옆에서 이렇게 보면은 너무 지저분하게 보이긴 하거든요. <laughs>
아. 근데 뭐 이거 남의 집 와가지고 뭐 여기 비틀에 뭐가 있나 보진 않을 것 같은데?
예, 예. 그런데 여기 그냥 거실에서 아무 생각 없이 봤을 때는 안 보여서, 네.
네, 그러니까요.
그 어차피 가성비인데.
네.
<laughs> 그 다음에 이 벽은 가벽인데 이것도 저희가 만든 거예요. 목공사는.
없던 건가요?
예, 원래 여기가 다 없었거든요.
중문 자체가 없었네요?
예, 중문 자체가 없었던 건데, 보통 집들이 구조가 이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원래 자리가 이쪽이 티비 자리고 소파 자리가 이쪽이거든요.
어. 네. 음. 아, 반대로 옮기셨구나.
예, 구축인데 저희는 들어왔을 때 사람이 여기 앉아 있으면 얼굴을 마주 보는 게 나을 것 같고,
네.
네네네.
그 다음에 밖에 이제 배경을 봤을 때도 아. 뷰가 이쪽 보는 것보다는 이쪽이 좀 나은 것 같아서 소파에 앉아 있을 때 사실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처음에 어, 목공 사장님은 반대하셨어요.
네. 왜요?
이렇게 하면은 큰 가전이나 가구가 들어오는데 어려울 수 있다. 여기가 기역자로 꺾이니까.
네.
근데 저희가 해봤는데 다 잘 들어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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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리고 여기 천장을 부분 수리했어요.
네.
이게 오래되면은 천장들이 많이 내려앉거든요.
어. 아, 차가 좀 내려와서.
예.
네.
그래서 심하게 내려앉은 부분만 부분 수리를 해서 네, 비용을 절약했는데
음. 그래요? 매입 조명은 다 사천 케이인 거예요?
네, 사천 켈빈. 아, 이게 삼천이에요.
아, 삼천이에요?
얘가 사천이에요.
아, 어때요? 삼천하고 사천하고 사용하는 거에 있어서 뭐 용도 구분이라든지 그런 거 있으실 거 아니에요?
음. 저희가 집에 있을 때는 사실 얘를 안 켜요.
음.
<laughs> 얘를 키면 너무 밤에도 밝기도 하고 색깔도 너무 밝아져서 사실 그래서 이 다운라이트랑 이 무드등만 있어도 밝기가 어느 정도 나오고 삼천 켈빈으로 돼 있는 게 오히려 그 분위기가 좀 따뜻한 분위기가 나서 더
네네네. 네. 음. 그렇죠. 편안.
네.
편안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주방은 대신 이제 밝아야 되니까 예, 저희 주방은 이제 사천 켈빈으로 예, 그렇게 해놨습니다.
아, 요리를 해야 되니까. 음.
주방부터 가볼까요?
네, 주방으로 가보시죠.
<laughs> 여기가 <laughs> 저희 주방이고요.
네.
구축 삼십이 평의 이제 전형적인 예, 평면도거든요.
음.
그래서 보통 여기가 주방이 되게 작아요. 저희는 이게 너무 좁으니까 최대한 이 공간을 다 쓰고 싶었거든요. 이 폭을.
음.
그래서 생각한 게 냉장고를 이쪽에 두지 말고 그냥 차라리 저쪽 벽으로 붙이자 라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냉장고가 투도어밖에 안 돼요.
음.
이게 포도어를 넣으면 <laughs> 요, 요즘까지 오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이 공간이 너무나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 투도어를 넣었고요.
네. 어. 두 분이서 사용하시기에 투도 부족해요?
부족해요.
아, 부족하시구나.
네, 저희는 주로 해먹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는 따로 이제 김치냉장고 같은 거를 포도어로 해서 이쪽 방에다 넣어놨거든요.
아.
네.
어.
이게 여기가 보이면은 지저분해 보이는데 이런 아이디어를 내신 분이 있길래 요거 해달라고 요청해서, 이거 근데 별거 아니에요.
음.
얘만 조금 높게 설치를 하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요거 한 거는 만족해요. 십 센티미터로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게 오븐인데 보통 이게 다른 분들이 이 오븐을 이런 인덕션 밑에 넣고 막
네.
음,
이러거든요.
네.
근데 얘가 열이 나는 제품이어서 거기다 두면 안 돼요.
맞아요. 아니에요.
빌트인으로 나온 게 아니라서 얘를 이제 싱크대 위쪽으로 올려야 되는데 무게가 있다 보니까 대리석이 꺼지거나 아니면 열이 나니까 대리석이 열에 약해가지고 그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서 저희는 아예 싱크대를 제작을 할 때 이 얘 올릴 이 바닥면에 조금 목재를 대가지고 보강을
음. 음. 보강하셨나요?
미리 했어요.
해놓은 상태예요. 그 다음에 얘가 열이 조금이라도 덜 먹기 위해서 이케아 가면은 대형 도마 있거든요. 이거, 이게 사실 도마예요.
네네. 네네.
<laughs> 이 도마를 바닥에다 깔고 그 위에다가 얘를 올려놨습니다.
음.
여기가 원래 안방 공간인데 저희가 어차피 안방은 잠만 자는 공간이잖아요.
어, 안방이 아닌데? 네.
때문에 이 넓은 공간을 잠자는 데 쓰기엔 좀 아까워서요.
음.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여기 뭐 게임을 하기도 하고 영화를 보기도 하고 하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놨고, 이쪽은 이제
네. 음. 음.
제 공간이에요.
와이프가 요가를 하거나 이런 공간 스트레칭을 한다거나 약간 그런 공간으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제 큰 거울, 여기
네.
그래서 여기를 애초에 할 때 등을 따로 달았어요.
아, 그렇네.
이렇게 하나씩 할 수 있게.
뭐 도기 같은 경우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했고, 그다음에 저 상판은 그냥 대리석 상판으로 했는데 얇게 대신 두껍게 끝을 안 말고 위에만 나타나게 이렇게 해놓.
네. 음. 네. 어, 이거 시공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게 하셨어요? 그 욕실을 따로 턴키를 주신 거예요?
어, 욕실 턴키를 드리긴 했는데 젠다이 같은 경우에는 또 욕실 턴키에서 안 하고 여기 철거하는 데서 젠다이를 쌓았거든요.
네. 아,
예, 그게 가격적으로 더 저렴했어요.
네. 수도 설비도 그분들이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철거해서 하셨어요?
네, 수도 설비까지는 해주셨는데 대신 그거는 저희가 욕실 턴키랑 얘기를 해서 위치가 어떻게 해야 된다, 뭐 어느 정도까지 와야 된다, 그런 걸 미리 다 협의를 해서 그 정보를 드리고 그걸 젠다이 쌓을 때 다 반영을 해놨죠.
아, 네네네네. 네. 음. 음. 화장실을 한 개 소당 얼마 정도 드렸다고 보면 될까요?
저희가 그러니까 기본 가격이란 게 있기는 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여기서 디테일한 게 뭐가 추가가 되고 하면은 비용이 추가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턴키 업체 사장님께서 여러 개 시공을 한 거를 뭐 블로그 같은 데 올려놓으시잖아요.
음. 네.
거기에서 보고 이런 느낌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이제 디테일한 것들은 저희가 좀 바꿔가면서 했던 거고, 작은 게 이백이었고 저쪽이 큰 게 삼백 정도였습니다.
음. 네. 음, 그럼 두 개소에서 그 액세서리까지 다 포함해서 오백에 하신 거네요?
육백 정도 든 것 같아요.
어, 백만 원이 또 어디서 차이 날까?
<laughs>
<laughs>
사실 저희가 하면서 뭐 여기 이게 화장실만 한 게 아니라 타일 오시면서 다른 타일들 다 하시잖아요.
그쵸. 어, 그쵸, 그쵸. 어.
그래서 뭐 가격이 어느 정도 어디에 어떻게 반영된 건지는 정확히
맞아. 네.
음, 음.
봐야 되는데
이게 수전 바꾸는 게 어쨌든 추가였어요. 원래는
아, 요게.
컨셉이었고.
아메스 수전으로 바꾸는데 추가가 있었고, 그리고 파티션, 샤워 파티션 하는 거 추가가 있었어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한 오십 추가됐고, 화장실 저희가 좀 아쉬운 게 이 높이가 단이 너무 높아요.
음. 그 신,
그래서 이거 미리
네.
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아니에요.
바닥 그냥 덧방하신 거예요? 근데요?
사실 그래서 올 철거를 해서 이걸 전혀 생각을 안 했어요. 당연히 바닥이 높이가 낮을 줄 알았는데
음, 충분한 줄.
네.
저희가 그래서 이제 간과를 하고 있었죠.
아, 아,
올 철거 했으니까 당연히 안 그럴 거다라고 했는데 결론적으로 다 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던 거죠.
음,
그리고 샤워 부스 단을 만들었는데요.
<laughs>
네.
어, 지금 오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여기가.
네네.
<laughs> 근데 사실 저는 오 센티미터를 해달라고 했어요.
어, 그거 수치를 잘못 전달을 된 거예요?
어, 잘못하신 건 아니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신 것 같은데.
어, 음,
<laughs> 근데 물은 넘어오는데 머리카락은 다시 안 넘어오니까 만족하며 <laughs> 살고 있습니다. 여기 저희 칠십오 센티미터거든요.
네.
이것도 많이 물어보세요. 더 좁히면 안 되냐. 저도 고민을 했고, 왜냐면 화장실이 너무 작으니까 얘가 이천삼백짜리 화장실이거든요.
어, 네네네. 네. 네네네.
근데 칠백오십을 여기 할애하는 게 조금 부담스럽지만 해, 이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도를 하면은 남편이 덩치가 좀 있는 편인데 충분히 쓰, 잘 쓰고 있어요.
음, 네. 네. 근데 유가 저게 라인 타입이잖아요.
네.
어때요, 저거는? 사용하시기에?
저는 편해요. 그 타일가가 제 머리카락이 많이 빠져서 일부러 이걸로 저희가 골랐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얘는 막히진 않아요.
음, 네네.
얘 가격이 조금 있는데 이거가 마음에 들어요.
네.
그리고 변기 설치하실 때 이거 중앙 맞추는 게 조금 신경 쓰시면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음.
이거 실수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변기가 한쪽으로 치우쳐서 얘 공간이 안 나오거나 혹은 이쪽으로 치우쳐서 이쪽이 불편하거나, 그래서 요 중앙선 맞추는 거를 조금 업체한테 잘 얘기하시면 편심 써서 중앙을 잘 맞춰주시니까.
음. 네. 음. 네. 음. 네네네.
그리고 플랩장은 이제 제가 설치해달라고 요청을 드렸는데 어, 플랩장은 요 끝에서부터 요 끝까지 꽉 차게 하셔야 예쁘다고 저도 유튜브에서 배워가지고.
네. 음. 이쁘다. 네.
그리고 안쪽에 이거는 제가 도면을 그렸어요.
음. 콘센트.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해주세요 요청을 드려서 콘센트 넣고, 여기 저희 전자기기가 네 개라서 네 개 넣고, 어, 어떤 분이 요-, 물어보신 게 여기 수건 들어가냐고.
아. 네네네. 네. 네, 들어가겠, 왜요?
안 들어가요. 이게 얘가 예쁘게 짜지려면요, 이게 폭이 좁아야 돼요. 얘가 사백오십이거든요.
아.
사백오십에 간접등이 들어가니까 여기 사, 밑에도 조금 파여 있어요.
네. 음.
간접등이 보이면 안 예쁘니까.
네네네.
그래서 여기를 그 나머지를 짜다 보니까 이렇게 수건을 보통은 이렇게 세, 세 번 접으셔서 이렇게 넣으시는데 안 들어간다.
네.
조금 더 크게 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야 되겠다. 네. 집들이는 다 하셨죠?
했죠. 예.
어, 뭘 하세요?
<laughs>
직접 했다고 했을 때?
음식이요?
아니요. <laughs> 인테리어.
그냥 깔끔하다라고 하고 들어올 때 아파트 자체가 삼십 년 됐으니까 구축 느낌이잖아요.
네. 음.
근데 들어왔을 때 집이 깔끔해 보이니까 어, 안에 들어왔을 때는 되게 괜찮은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여기 제가 좀 고민을 했었어요. 여기가 푹 파여 있는 거예요. 이게 약간 처음 하다 보니까 여기 푹 파여 있는데 이거를 누가 해결해 줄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막 목공 사장님한테 물어봤다가 도배 반장님한테 물어봤다가 했는데 여기가 파여 있었는데 그냥 이런 거 놔두시면은 도배 반장님이 이렇게 그냥 타서 해주시니까 깔끔하더라고요.
네. 음. 근데 그것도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무작정 그냥 알아서 해주시겠지 하면 안 될 수 있어요.
맞아요.
예, 여기는 옷방이고요.
네.
아까 그, 예, 냉장고 하나가 이제 <laughs> 투도어짜리는 부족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저희는 이 김치냉장고를 좀 큰 걸로 드렸거든요.
음.
포도어짜리로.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장은 저희가 당근마켓에서 샀어요. 사만 원 주고 샀거든요. 이거를 근데 뭐 시스템을 뭐 짠다거나 뭐 이러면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네. 엄청 들죠.
예, 저희는 운이 좋게 당근에 싼 게 떠서.
음.
분해를 다 해서 다시 와서 설치까지 저희가 했어요.
어.
여기는 제 화장대 겸 전신거울이에요.
어. 화장 여기서 하시네요, 그러면?
음.
화장은 회사 가서?
어, 네.
<laughs>
<laughs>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침실은 잠만 자는 공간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침대 이거 퀸 사이즈인데 그냥 좌우로 약간의 공간 있는 정도로 해서 그냥 이렇게 놓고 쓰고 있거든요.
음. 음.
이거 저희 오랫동안 쓰고 있는데 편해요. 왜냐면 여기 침대 헤드가 없어서 이거 이렇게 기대면은 앉아서 책 읽고,
뭐예요, 그게? 음. 아, 그게 뭔가 이렇게 변신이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다리도 올리고 등받이도 되고, 저는 소화 안 되는데 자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해놓고 자요.
어, 앉아서. 저게 말씀 주셔서 죄송한데 제가 되게 웃기다.
저희 집들이 선물로 받은 거라서.
<laughs> 네, 되게 웃기.
<laughs> 여기는 사실 그냥 저희가 뭐 겨울에는 솔직히 좀 추우니까 많이 사용은 안 하는데 그 봄이나 가을 뭐 이럴 때는 날씨가 좋잖아요.
그치, 그치. 네.
그럴 때는 여기서 그냥 뭐 커피를 마시기도 하고 그냥 여기서 저녁을 먹기도 한다거나 약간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
그쵸. 음. 네네.
삼, 삼겹살 구워 먹으면 집에 냄새 안 나서 좋아요.
있고요.
아, 그쵸, 그쵸.
예.
요 창, 샤시 구성을 저희가 사장님께서 저희 의견을 굉장히 잘 받아들여 주셔서 여, 여기를 최대한 작게 하고요.
네.
여기를 크게 했거든요.
음.
그래서 봤을 때 되게 개방감이 좋아요.
그런 것 같네요.
특히 여기 앉으면은 여기밖에 안 보이거든요.
예.
보통 일 대 이예요.
음.
기본은. 근데 저희는 여기를 확 넓히고 여기는 최소한으로 했어요. 실내 베란다 원래 일 대 이 대 일 많이 하는데 일 대 일로 했어요.
네.
이거 근데 업체 사장님들은 이거 열 때 불편하다, 무거워서 그래서 잘 안 해주시거든요.
네. 어. 네.
제 생각에는 이거 설치할 때 힘들 것 같아요.
무거워서.
그래서 좀 기피하시는 게 아닐까.
음.
근데 저는 굉장히 하나도 안 무거워요.
그 설치하시는 분들이 무겁다.
예.
<laughs>
사용자는 괜찮지만 설치가
그치, 그치.
네.
어렵다.
사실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는 이제 조명이 있는데 저게 사실 지금은 안 보이거든요.
<laughs> 아,
근데 밤에 켜놓으면 저게 달 모양으로 돼 있어요.
아.
밤에 보면은 예, 조명 켜놓으면 예쁩니다.
네.
예뻐요.
예.
어쨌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인테리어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거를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해? 저희가 인테리어를 하면서 좀 어떤 걸 해야 되고 어떤 거를 하지 않아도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사실 다 하자면 한도 끝도 없이 가격이 올라가니까 이제 그 선을, 기준을 정해야 되는데, 그 기준을 어, 저희는 이 집에 평생 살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 집을 다시 전세를 주거나 팔 때 그 값어치가 충분히 하는지 혹은 하지 못하는지 를 기준으로 뒀어요. 그래서 음, 예를 들면 이런 샤시는 해놓으면은 나중에 다른 분들도 잘 쓸 수 있고 또 그만큼 돈을 더 주고도 충분히 구매하겠다고 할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주방, 화장실 수리, 문 교체 이런 거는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아, 충분히 값어치가 있다라고 말을 하지만 또 뭐 무몰딩 혹은 무걸레받이 그런 졸리컷으로 한다거나 육백각 타일 이런 뭐 현관 단차 없이 일 대일로 마감하는 거 이런 거는 가격이 진짜 비싼데 잘 모르세요.
예, 뭐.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저희는 과감히 빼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저렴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기준을 세우시고 할 거 안 할 거를 구분을 하시면 조금 더 가성비 좋게 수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도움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어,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두 분 행복하게 잘 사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선물 감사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